과연 CSVPA 학생들이 런던예술대학교 UAL 진학 많이 시키나?
보시죠.
어, 자신 있는데?
아, 얼른 보시죠.
전체 학생 수로 보면은 백사십 명 정도예요.
네.
백사십 명은 두 가지 코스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파운데이션 일 년 과정.
네네네.
Extended Diploma는 뭐예요?
요게 이 년 과정인데 예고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마친 친구들이 바로 갈 수 있는 과정이에요.
음, 일반적으로 고일 마치고 고이 정도 학생들이 가서 한 이 년 정도 공부해서 대학교로 진학을 하는데, 저희 학생들이 Extended Diploma를 선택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죠.
일단 첫 번째, 이 년 동안 내가 원하는 공부를 집중한다. 나는 패션 디자이너를 할 건데 수학 공부 안 하고 과학 공부 안 하고.
그쵸. 작품 활동만 계속하면 되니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어 공부를 조금 더 오래 해서 대학교 갔을 때 스킬은 다 좋잖아요.
아, 그쵸. 음.
근데 이제 영어 실력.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떻게 내 작품을 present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어 실력을 이 년 동안 차근차근 늘려간다.
음.
음.
어디로 진학했는지 한번 볼까요? UAL 윈블던 스쿨입니다. 오퍼 여덟 개. 어, 샘마.
꿈의 학교죠. 음.
특히 패션 디자인 친구들은 좀 많이들 좋아하고, 샘마 아홉 개.
맞아요.
높은데요. 첼시 오퍼 열일곱 개, 캠버웰 스물일곱 개, 오, 엘씨에프.
네.
패션 쪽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 중에 엘씨에프는 꼭 지원해요. UAL 중에 패션 쪽 관심 있다면 엘씨에프와 샘마 요렇게 두 개를 지원하죠.
샘마. 그쵸.
자, 엘씨씨 서른여덟 개. 씨에스브이피에서 엘씨씨 왜 이렇게 많이 보내요? 응?
교장 선생님이 엘씨씨에서 총장을 십칠 년 정도 하셨어요.
응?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엘씨씨에 대해서 좀 지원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학생이 받은 피드백이 기억이 나네요. CSVPA Extended Diploma 한 친구였는데 우리 학교 가면 엘씨씨는 그냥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UAL 런던 예술대학교 합격생이 팔십팔 명.
음.
팔십팔 명이 어떻게 백삼십오 개 오퍼를 받을 수 있죠?
두 개 다 합격하고 세 개 다 합격하고 이러다 보니까 팔십팔 명 학생들이 백삼십오 개의 오퍼를 가지고 있는 거죠.
팔십팔 명이 유에이엘에 갔다면 나머지 오십이 명 학생들은 대학교를 못 간 건가요?
아니죠. 무용과, 연기과, 악기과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런 친구들은 또 우리가 보는 학교랑 좀 다르고, 그리고 한국은 유에이엘이지만 영국에서는 종합대학에 있는 아트 스쿨을 많이 가려고 해요.
보니까 미국으로도 갔더라고요.
그래서 음, 맞아요. 시카고도 가고 파슨스 이런 데도 진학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좀 거기에 이제 포함이 된다.
팔십팔 명? 약간 감이 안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Extended Diploma 학생들의 전체적인 결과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Film and Animation을 공부하고 있는 Extended Diploma 학생의 팔십 퍼센트는 유에이엘로 갔네요. 패션 디자인은 아트 디자인 학생들 중에 경쟁률이 가장 높은 저, 전공 중에 하나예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런데 팔십사 퍼센트 런던 예술대로 갔고요.
음. 런던 예술대.
건축 디자인 팔십육 퍼센트.
건축도 어렵잖아요.
오퍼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런데 팔십육 퍼센트가 UAL 갔다.
그렇죠.
패션 Communications. 이거 진실인가요?
네.
기본적으로 열 명에 여덟, 아홉 명은 런던 Extended Diploma에서는요.
무조건 UAL 가는 거예요. 그쵸.
정말 매력적인데요.
음, 음.
일월도 입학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장학금은 아직까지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한국 학생들이 워낙에 작년에 결과가 좋아서 한국 포션으로 잡혀져 있는 장학금이 남아 있습니다.
에스에이유케이, CSVPA 그리고 영국 아트 유학 전문적으로 속하고 있습니다. 더보기 하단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정말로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거고요. 오늘 컨텐츠 관심 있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